여러분, 저 지금 어디 가는 중이냐면요, 제가 이사 간다고 예전에 <laughs> 말했었는데 오늘 잔금 내는 날이라서 이제 드디어 오늘부터 저희 집이 되는 날이에요. 그 전에 한번 저랑 남편은 보고 왔었는데 꼬용이랑 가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이제 셋이서 저희 집을 보러 간답니다. 여러분, 저 드디어 저희 집에 들어왔어요. 보여드릴게요. 짜잔. 여기가 이렇게 거실이 있고요. 이게 저희 주방. 저희 주방인데 새 집인데 제가 주방에 욕심이 엄청 많아서 주방을 약간 수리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주방 새로 바뀐 모습은 이사할 때 새로 보여드릴게요. 이 냉장고장도 또 저희가 또 욕심이 있어서 아예 철거하고 새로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요 냉장고장도 바뀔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안방. 안방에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저 지난 집에서는 없었던 화장대가 드디어 생겼어요, 여러분. 화장대 생겼고, 여기는 부부 욕실. 부부 욕실 이렇게 생겼고, 여기 샤워실, 샤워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짜잔! 짜잔! 여기는 저희 부부 드레스룸이에요. <gasps> 진짜 크죠? 와, 진짜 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는 두 번째 큰 방인데 여기는 드레스룸으로 쓸 예정입니다. 드레스룸으로 여기 쓸 예정이고, 그리고 여기 수납 공간 진짜 넓다 했잖아요. 팬트리도 완전 깊게 이렇게 있어. 진짜 깊고 엄청 많죠. 너무너무 좋아. 신발장 쪽에도 팬트리가 있어요. 진짜 크죠? 여기에 애기 유모차도 놓고 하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는 꼬용이 방. 여기는 저희 꼬용이 방 해줄 거예요. 아마 이쪽에는 꼬용이 침대 놓고, 이쪽에는 꼬용이 옷장 같은 거 이렇게 놔주려고요. 여기 꼬용이 방이야. 어때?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laughs> 우리 드디어 집 생겼어. <laughs> 엄청 우리 집 생겼어요. 드디어 우리 집 생겼어요. 꼬용이 방도 엄마가 이제 해줄게. 알았지? 여러분, 저희는 오늘 꼬용이 침대 사러 갑니다. 침대. 침대 지금 <laughs> 쓰는 침대가 너무 작아져가지고 이제 침대를 바꿔주려고 침대를 사러 간답니다. 그지? 꼬용이 침대 사러 가지? 기분 좋아. 아, 기분 좋아. 아, 기분 좋아. 기분 좋아. 아이고, 기분 좋아. 아이고, 기분 좋아. 아이고, 기분 좋아. 갑니다. 꼬용아, 꼬용아. 아이고. 여러분, 지금 꼬용이 그 침대 사러 간다 했잖아요. 제가 꼬용이 침대에 대해서 또 고민을 엄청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댓글에서도 꼬용이 침대, 이제 신생아 침대 졸업하면 뭘 쓸 거냐고 물어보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때마다 돌돌쿠라고 쿠시노 살 것 같아요 라고 말씀드렸었어요. 근데 진짜 원래는 쿠시노를 사려고 했어요. 그게 국민템이어가지고 이제 국민템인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서 보러도 갔었거든요. 근데 일단 문제가 첫 번째, 쿠시노 너무 내 스타일 아니고, 그리고 비싸. 그리고 네 번째, 이게 제일 큰 이유인데, 제가 또 쿠시노를 찾아보니까 쿠시노도 낙상사고가 되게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 저는 애기 침대 고를 때 일 순위가 아, 안전한 건데 그냥 저는 위험 요소가 하나도 없었으면 좋겠는데 쿠시노도 낙상이 꽤 있는 거야. 그래서 쿠시노는 선택에서 제외를 하고 아예 하이가드 침대를 살까 또 했었는데 또 찾아보니까 애기들이 조금만 크면 그 빗살을 잡고 암벽 등반하듯이 넘어가더만. 이 가드가 높으면 높을수록 높은 데서 떨어지는 거더라고요, 결국에는. 그래서 어차피 월담할 거면은 그냥 낮은 침대를 사자 해서 낮은 침대에서 또 예쁜 거를 찾은 게 슬로우 알레라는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또 서치를 해본 결과 침대가 지금 세일해가지고 프레임만 한 사십칠만 원 정도 하는데 리퍼브샵이 또 있더만. 거기에 전화해보니까 이십구만 원이라고 하는 거야, 똑같은 게. 그래서 슬로우알레 가서 마음에 들면 오늘 파주엔 리퍼브샵 가가지고 그것까지 사오는 게 제 목표입니다.
저거구나. 무진하네.
제가 말한 게 이거예요. 슬로우알레 루디. 귀엽다.
음.
근데 예쁘긴 한데 너무 낮아가지고 약간 걱정이긴 한데. 근데 와서 보니까 하이가드 침대가 예쁘긴 하네. 이게 하이가드거든요? 제 골반 이 정도 되는데 아, 이게 예쁘긴 한데?
안에서 높이가 어느 정도인지. 그치, 넘어가겠는데?
쓰는 순간 훌쩍 넘겠는데?
어, 너- 어.
이 침대 어때?
마음에 들어? 꼬영 씨는 뭐가 마음에 드세요? 어떤 침대가 마음에 드세요? 네? <laughs> 여러분, 이제 리퍼브샵으로 가고 있는데 제가 그 리퍼브샵 위치를 파주라고 착각한 거예요. 근데 알고 보니까 파주가 아니라 평택인 거야. 평택은 저희 집에서 진짜 멀거든요. 한 시간 오십 분 정도 거리. 그래서 급하게 또 찾아보니까 별내에 또 있더라고요. 근데 별내도 저희 집에서 먼데 이왕 나온 김에 그래도 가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별내점에 가보고 있습니다. 진짜 아기를 낳, 낳으면 뇌도 같이 낳는다는데 맞는 것 같아요. 어떻게 평택이랑 파주를 착각하지? 피, 같은 피읍이라 착각했나 봐. 안녕하세요. 어, 맞아요, 이거.
제가 설치했을 때 사진이니까 제가 한번 사진 찍어 놓거든요.
아,
아,
이게 원판까지 있는 거고 여기에다가 범퍼 가드까지 해서 오십만 원인 거고 이거는.
어,
어,
원래 상태로 보시면은 그러니까 요 정도 인정한다고 하시면 상관없는데 아예 막 경- 구조적으로 부러지거나 그런 건 없으니까.
음, 음, 아. 이거 아까 거기서 봤던 똑같은 소파 있어요. 근데 칠십구만 원이야. 대박인데?
아, 이거구나. 동그리.
음, 이것도 귀엽지 않아, 여보? 너무 이거 저거랑 세트다, 이렇게 해가지고.
동그리 그게.
어.
어디, 어디 있어? 밖에 있어.
아니, 여기도 있어. 이거, 이거랑 세트. 베이비룸스. 어머, 어머. 너무 조그매.
저, 저기 뒤에 있는 게 사장님 보시는 게
귀엽다.
조금.
응. 침대 결국에 해결하고 그 바로 옆에 일 분 거리에 짜장면 맛집이 있어가지고 짜장면 먹으러 왔어요. 뭘 골랐냐면 그 루디 있지, 저상여보. 결국에 그걸로 사기로 했는데 그게 지금 인터넷에서 최저가가 전부 다 해서 팔십칠만 원이거든요. 근데 저는 전부 다 해서 육십삼만 원에 샀어요. 대박, 완전 잘 샀죠. 짬뽕 간짜장. 짜증내기 전에 얼른 비벼고 얼른 먹어.
우와, 수타다, 수타.
어, 그러네. 완전 수타면이네.
어, 완전 수타야.
네, 꼬롱이가 이렇게 있는데 과연 엄마 아빠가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려줄 수 있을 것인가? 꼬용아, 엄마 밥 다 먹을 때까지 기다려줄 수 있어? 있어, 없어?
집 가는 길에 스타벅스. 더블 에스프레소 크림 라떼인가? 새로 나왔대. 아, 맛있다. 달달구리. 먹어볼래?
꼬용이 엄청 쌕쌕 잘 자는 소리 내면서.
그러니까. 꼬용이 지금 코 골고 자고 있어. 에휴, 이걸 조그만 거를 끌고 엄마 아빠가 이 한겨울에.